여러분, 길 위에 서 있다 함은 어디론가 가기 위하여 서 있습니다. 여러분, 하이웨이에 차를 몰고 나아가면 내가 어디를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잖아요. 그러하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는 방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가는 방향이 있는데 잘못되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돌아서 바른 길을 가야 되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은유법을 많이 사용하였어요. 본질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물의 현상을 가지고 와서 그것에 비유하여 말씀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을 가는 것은 힘들고 어려워요. 저같이 뚱뚱한 사람이 좁은 길을 가게 되면 부딪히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걸리적거리는 게 많아요. 짜증이 나고 힘이 들어요. 그러하듯이 믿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가야 그 길 끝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넓은 길은, 쉬운 길은, 세상 사람이 많이 가는 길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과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구약의 사건을 기억하시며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가 어디를 찾아보느냐 하면 민수기 십사 장을 가게 되면 민수기 십사, 이, 아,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장 <clears throat> 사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가데스 바네아 사건 아시지요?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다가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 백성들 앞에서 보고를 하잖아요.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가 점령할 만한 땅이다 라고 말하는데 열 지파의 대표들은 뭐라고 말해요? <coughs> 그 땅은 우리가 정복할 수 없는 땅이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머리 하나가 더 크다. 그리고 그들은 성을 지었는데 탄탄한 성을 갖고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정복할 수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모세 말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어디로 가자고 그러는 거예요? 다시 애굽으로 가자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밤새도록 울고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사건을 여러분이 기억하시지요? 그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애굽에서 꺼내어서 어디로 인도를 하셔야 되죠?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가데스 바네에서 그 가나안 땅까지는 한 열흘 길이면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길로 가지 않게 하고 다시 밑으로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게끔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순종을 했을까요? 아니면 또 원망을 했을까요? 또 원망을 했지요. 자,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예, 길 얘기가 나오지요. 그렇죠? 길이 나와요. 그런데 길이, 길이 있는데 어떤 길이 제일 좋은 길이냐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 제일 좋다라는 거예요. 백성이 원망을 했는데 어찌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또 고생을 시키기 위하여 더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게 하느냐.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하여 뭘 풀어놨어요?
예, 뱀도 보통 뱀이 아니라 불뱀을 풀어놨단 말이에요. 불뱀을, 뱀을 풀어놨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뱀에 물려요, 안 물려요? 물리잖아요. 뱀에 물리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잖아요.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성이 또 아쉬우면 누구를 찾아와요? 모세를 찾아와서 너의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여서 우리를 구원해달라라고 또 부탁을 해요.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뱀에 물린 자들에게 내놓으신 처방전이 무엇이냐 하면 좋은 약을 주신 것이 아니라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높이 올리라. 그리고 그 불뱀을 쳐다보라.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안 되지요. 모세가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높이 세우고 이 불뱀을 쳐다보게 되면 너희가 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였을 때 과연 순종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데 그 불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어요? 낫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우리의 생각으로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부르잖아요. 거룩이라는 뜻이 뭐예요? 악과 분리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도 없으시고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 싫어하는 게 뭐예요? 죄를, 악을 싫어하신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 부른다고요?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 있는 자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나아가게 하기 위하여 그 가운데에 중보자, 구원자를 세워서 우리 죄를 사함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이 구원의 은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거룩하심을 어떻게 나타내셨느냐 하면 정의와 공의예요. 정의와 공의예요. 정의와 공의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하면 율법의 말씀으로 나타났어요. 약속의 말씀으로 나타났어요. 자, 다시 정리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소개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다고요? 거룩하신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뭐라고요? 율법이란 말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무엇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게 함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 앞에서 우리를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하나님의 거룩을 세상에 증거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의 말씀을 보시는데 이해하시는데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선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쓰고 있는 그 하나님을 부르는 데 있어서 수식어가 붙잖아요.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 수식어가 붙는데 그 수식어의 의미를 알고 부르셔야 되는데 의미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다 보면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고 도저히 헷갈리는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영광을 자세히 알고 부르게 되면 하나님께 더 영광, 하나님께 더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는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그렇죠? 그러면 선하신 하나님이란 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 모든 피조물에게 관용과 다정함으로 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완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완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선하심이라는 뜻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모든 피조물을 관용과 다정함으로 다가오셔서 완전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에게 고루 비와 햇볕을 주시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께서 햇볕을 주시고 비를 주는데 의인에게만 줘요? 악인에게도 주잖아요. 악인에게도 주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내가 하늘에서 햇볕과 비를 내려줌을 알게 함으로 인하여 그를 어떻게 해요? 완전한 자, 구원받는 자리로 오게끔 하시기 위하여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그 수식어를 붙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렇죠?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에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무엇으로 찾아오신다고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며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 속에 답이 있다 없다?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뭘로 찾아오신다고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찾아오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그 속성이 무엇이냐면 사랑이란 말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를 다가올 때에 사랑으로 다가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는 자에게 누굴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죄인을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럴 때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돼요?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해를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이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어떤 존재였어요? 죄인이요, 마귀의 종이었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세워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는, 사랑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즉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안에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설교가 어렵지요? 이전에 들어왔던 설교를 생각할 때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수준으로 하나님을 믿으셔야 믿음이 자라고 성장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기억하셔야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가게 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사랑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속성인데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사랑이신데 그 사랑은 어떤 때에 표현을 한다고요? 죄인을 찾아오실 때에, 나를 찾아올 때에 사랑의 하나님으로 다가와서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인하여 그 구원의 안에는 뭐가 들었다고요? 선하심과 사랑이 담겨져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되잖아요. 자, 다시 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의 사랑이 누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내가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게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는 거예요. 조금 말씀이 어려운데 여러분이 이제 이런 말씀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야 사랑이 무언지를 알 수 있고 사랑을 행할 수 있는 자리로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거를 나타내지 못하고 있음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긍휼하신 하나님이란 뜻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심과 사랑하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었는데도 알면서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때로는 대적하기도 하는데 하나님께서 즉각 심판을 하신다, 안 하신다? 안 하신다. 오히려 너 빨리 내 앞으로 와 하면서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것을 뭐라고 말한다고요? 긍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긍휼이라고. 그런 다음에 오래 참음과 인내하심의 하나님이라는 그 표현을 쓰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은혜를 주었는데 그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 바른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아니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저거를 어떻게 할까 말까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아직도 몰라서 그렇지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내가 용서를 해줄 텐데 하는 그 마음. 그래서 지금도 인내하시며 오래 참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 나간 탕자가 집 나간 탕자가 밖에 나가서 열심히 놀 때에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호적에 파서 내버렸어요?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어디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예배 시간이 시작될 때에 주님이 문 앞에 나아가서 사면을 보고 기다리신다고요. 집 나간 자식이 돌아올 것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을 아시고 믿으셔야 좁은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위로가 되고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게 되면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좁은 길을 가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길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생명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어요. 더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이십 세 이상 된 남자의 수가 몇 명이었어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그런데 그 가운데 몇 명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두 명만 들어갔잖아요. 나머지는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 좁은 길, 좁은 문이 얼마나 힘든 길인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좁은 길, 좁은 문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나의 주로 믿고 따라가는 길이에요. 그 길을 따라가셔야 돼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열 번 시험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시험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러면 여러분, 시험을 당할 때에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게 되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여러분이 시험을 당하게 되면 피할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어떤 길을 가야 되느냐 하면 선한 길을 가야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가야 돼요. 그런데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 생각과 내 지혜로 갈 수 없어요. 약속의 말씀을 따라야만 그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요. 해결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셔야 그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푸념으로 이런 말을 하지요. 이 세상에서 나만큼 고생한 사람이 어디 있어? 나만큼 아픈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 땅에서 사람으로 산 사람 가운데에 가장 많은 고난과 아픔을 겪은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에게까지 외면을 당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아버지에게 외면을 당하셨다고요. 여러분, 이 땅에 사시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지만 예수님만큼 고난과 수난과 핍박을 당한 사람이 없어요. 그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 문제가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승리를 하게 되셨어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그 승리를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내가 나타내겠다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으라. 삶의 주인이 되도록 믿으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어떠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당한다 할지라도 능히 이길 수 있게끔 누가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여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셔야 된다고요. 주님 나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셔야 된다고. 그런데 자꾸 예수님은 거기 계시고 능력만 주시면 내가 알아서 할게요 라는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 기도는 잘못된 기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함으로 인하여 어떠한 고난과 핍박을 다 이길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구하셔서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현실 가운데의 아픔을 다 승리로 변화시키는 은혜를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